안녕하세요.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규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복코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코 재수술 중에서 가장 하기 힘들고 해도 잘 교정 안 되는 게 복코 재수술이거든요. 자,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케이스들은요, 아주 심각한 재수술 환자분들이에요. 이전에 4번, 5번씩 다 수술했는데 오히려 코가 더 커져요. 왜? 코 안에 흉살이 생기니까 코가 더 커진단 말이에요. 수술할 때마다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자, 이분은 제가 최초로 외부 절개를 한 환자분이에요. 저랑 되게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도 좀 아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할 때마다 코가 이렇게 커져요. 왜냐면 코 안에 실제 피부 자체도 많고 코 자체도 큰데다가 수술할 때마다 안에 흉살이 생기니까 이런 데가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다 포기를 하고 있다가 저한테 용기를 줬어요. 진짜 자기는 코만 작아지면 평생에 소원이 없겠다. 그리고 어떤 것도 감수할 수 있으니까 코를 좀 작아지게 해주세요. 근데 실제로 보시다시피 살이 많고 또 흉살이 많잖아요. 이걸 다 잘라내면은 사실 그건 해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피부 자체하고 살이 많으니까는요, 여기서 요만큼을 이렇게 잘라내버려요. 이렇게 잘라내서 봉합을 해요. 그러면 크기가 작아져요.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에서 요만큼의 피부를 잘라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살짝 자국이 있죠, 여기. 그렇지만 이거는요, 이게 수술 후 3개월이고요. 한 6개월에서 1년만 지나면 흉터는 거의 안 보입니다. 크기가 반으로 줄잖아요. 말 그대로 살 자체를 잘라내버렸기 때문에 크기가 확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008년도에 세계 최초로 이렇게 외부 절개로 하는 복코 재수술을 하게 돼요. 그러고 나서 자, 보시면 수술 후 한 4년 후에 흉터는 1년 정도만 지나면 다 안 보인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흉터도 전혀 없고요. 이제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요, 눈도 안 가렸잖아요. 왜냐면 이분이 정말로 너무너무 자기 평생 소원이었던 게 코가 큰 거였는데 이게 해결이 돼서 자기 사진을 마음대로 쓰라고 저한테 허락을 해주셔서 제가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이분 역시 수술을 4번이나 하고 왔어요. 근데 할 때마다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콧구멍도 되게 심하게 짝짝이고 굉장히 상태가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외부 절개로 해서 피부를 다 잘라내버렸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게 1년인가 1년 반 정도 지났을 때 사진일 거거든요. 거의 3분의 1로 줄였죠. 사실 이분은 외부 절개를 두 번이나 했어요. 한 번에 하고 나서 절반 줄이고 나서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해가지고 거의 3분의 1, 4분의 1까지 줄 수 있었죠.
그래서 외부절개라는 방법은 말 그대로 살 자체를 잘라내기 때문에 복코를 해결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자국이 생길 수 있는데 이거는 좀 사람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환자분이 충분히 고려하고서 생각해야 되고, 아니면 외부절개 안 하고 다이아몬드 코끝 교정술로 이렇게 모아주기만 해도 작아지는 케이스도 꽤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둘 중에 한 가지로 확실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 저희 병원에 오시면 제가 직접 진찰 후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지금까지 복코 재수술 옴므앤팜므성형외과였습니다.